자, 금촌고 일 학년 추가프린트 해설 영상 시작합니다. 첫 번째 프린트죠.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삼, 사 차 방정식에 대한 개념 영상이 보고 싶은 분은 요 위에 요렇게 요 위에 보시면 요 위에 보시면 네, 영상 나오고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서 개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고요. 그 x에 대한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싶거든요. 그러기 위한 a 값을 얘기하려면 일단 그 삼 차 방정식이라는 거 체크 좀 해주시고, 삼 차 방정식이 여러분들한테 주어졌을 때는 이거 무조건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인수분해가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문제를 일단 인수분해 먼저 해주세요. 그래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누구 넣으면 영 나오는지를 찾아볼 건데, 그 아시다시피 영이 나오려면 얘가 없어져야 되거든. 그러니까 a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넣어봅니다. 내려오면 곱하고, 내려오고요, 곱하고요, 더하고요, 곱하고요, 더하시고 곱해주시면 끝. 됐죠? 영 나오죠, 진짜? 그래서 일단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 거 먼저 체크를 좀 해주시고, 이렇게. 그래서 다음 방정식을 다시 쓰면 엑스 마이너스 a x제곱 더하기 팔 에이 아, 팔 엑스 팔 엑스 더하기 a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럼 x값이 하나 보입니다. x에다 a 넣으면 영 나오죠? 일단 얘 근이 하나 보였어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요 x가 a인 근 말고 또 다른 두 개가 있어야 되겠지? 네, 얘를 영 만드는 값, 서로 다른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x제곱 더하기 팔 엑스 플러스 a제곱을 영 만드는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되고요. 됐죠? 다음 이 차 방정식은, 그리고 두 번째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더하기 a제곱을 영 만드는 근 중에 a는 x는 a를 근으로 갖지 않아야 됩니다. 그렇죠? 얘 만드는 근 중에 하나가 a였으면 여기도 a가 근이 있는 거고 여기도 근이 있으니까 a가 중근인 거거든요. 서로 다른 세 개를 가지려면 얘가 일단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을 가져야 되는데 그 근 중에서 a는 근으로 갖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a 값을 우리가 얘기를 해보면, 자, 첫 번째부터 서로 다른 두 근을 갖습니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이죠. 판별식을 보겠네요. 그래서 판별식을 관찰해 보겠죠.
짝수 공식 b prime 제곱 빼기 ac, 얘가 영보다 크다. 그럼 자, a제곱이 십육보다 작은 거니까요. a는 사하고 마이너스 사 사이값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두 번째 x는 a를 근으로 갖지 않으니까 여기 x에다 a 넣으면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a제곱, 이거 영 나오면 안 되는 거지. 영이면 근인 거니까. 그래서 이 에이제곱 플러스 팔 에이가 영이 오면 안 되고요. 이 에이를 묶어서 쓰면 a 플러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이거 영 나오면 안 돼. a에다가는 영이 오면 안 되고 마이너스 사가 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럼 결론, 다음 a 범위에서 영이랑 마이너스를 빼고 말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정수 a 값을 얘기할 수 있겠네요. 정수 a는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빼야죠. 그 다음에 일, 이, 삼까지 해서 총 여섯 개. 그래서 답은 여섯 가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이었어요. 좋고. 자, 이 번입니다. 삼 차 방정식의 세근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그때 알파, 베타, 감마 값을 구해줘. 자, 일단은 그 이 문제를 접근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을 텐데 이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 차 방정식 세근 아니까 알파, 베타, 감마 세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이, 둘씩, 둘씩, 둘씩 곱해서 더하면 삼, 마삼. 그 다음 세 개를 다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사라는 거. 삼 차 방정식 근과계수의 관계죠. 그래서 요거 일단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음, 이거 전개한 다음에 이 근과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뭐 잘했습니다만 이런 방법을 한번 소개를 시켜볼게요. 자, 문제에서 얘기했어. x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사를 영 만드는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거든. 그럼 너 이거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최고차 계수 일이니까 여기 일 맞죠? 그래서 이 둘은 같은 식입니다. 같은 식이니까 x자리에 누굴 넣어도 결과는 항상 똑같을 거거든. 그래서 x에다 내가 누구 넣어볼 거냐면 마이너스 삼을 한번 대입해 볼 거예요. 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 주시면 여기 왼쪽 좌변부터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십팔에다가 플러스 구에다가 사가 될 거고, 됐죠? 그럼 여기 우변 여기 마삼 넣으면 마삼 빼기 알파, 마삼 빼기 베타, 마삼 빼기 감마 이렇게 되겠죠? 자, 식정리를 좀 해줍시다.
여기는 둘이 더하면 이십칠이니까 약분 사가 되죠. 사는요. 자, 여기서 마이너스 앞으로 뺄 거야. 그럼 삼 플러스 알파가 돼. 여기도 마이너스 앞으로 뽑아내면 삼 플러스 베타가 되죠. 여기도 마이너스 앞으로 뽑아내면 삼 플러스 감마가 되는데, 자, 여기서 마이너스 하나 뽑아냈고요. 여기서도 뽑아내서 플러스로 바뀌었고 다시 뽑아냈으니까 마이너스가 띵 붙어 있겠지? 네, 그럼 결론. 이 값은 몇입니까? 라고 하면 네, 마이너스 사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푸시는 방법이 있고 방정식을 작성해서 푸는 방법이 있는데 방정식을 작성해서 푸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풀고 싶은 친구는 삼 플러스 알파, 삼 플러스 베타, 삼 플러스 감마, 여기서 이 삼 대신에 얘를 다른 문자, 뭐 t라는 문자 같은 걸로 바꾸신 다음에 이거 전개해 주시면 t 세제곱 플러스 알, 알파, 베타, 감마 더한 거에 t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의 t에다가 마지막 알파, 베타, 감마 곱한 거죠. 네, 요 자리에 다시 삼을 돌려주시고 우리가 위에서 말했던 근과 계수의 값들을 쭉 대입해 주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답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편하게 여러분들이 풀고 싶은 걸로 풀어주시면 된다. 자, 삼 번 문제입니다. x에 대한 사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네 실근 알파, 베타, 감마 얘네를 갖고 있을 때 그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더한 값이 오가 된다라고 했거든요. 어, 일단은 그 문제 자체가 복 이 차식으로 표현됐습니다. 잘 보셔야 될 것 같은 게 복 이 차식으로 나오는 문제가 하나 나올 것 같거든. 그 보면 x제곱을 우리가 t라고 치환해서 문제를 풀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요 방정식을 다시 쓰면 t제곱 빼기 이에이 마이너스 구 티 플러스 사는 빵 해서 이 차 방정식이 되죠. t에 대해서. 자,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됐는데 어, 예를 들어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 방정식의 한 근 t값이 예를 들어 사가 나왔다 라고 하면 이 말은 x제곱이 사이니까 당연히 x는 풀마 이 두 개예요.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 t값이 음, 마이너스 일이 나왔다 라고 하면 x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말이거든. 그럼 x는 누구냐면 풀마 i가 되겠죠. 이렇게요. 그래서 봐. 이 이 차 방정식이 두 근을 갖는데 그게 만약 사, 양수하고 음수, 마이너스 일 두 개를 가지면 x값은 실수 두 개, 허수 두 개 이렇게 나올 거라고. 자, 문제 다시 봅니다. 이 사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되잖아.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 x제곱을 t로 지환, t로 치환해서 표현한 이 이 차 방정식이 어떤 근을 가져야 되냐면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지셔야 될 거야. 됐죠? 만약 이 t값이 허수면, 아, 제곱해서 허수니까 당연히 얘도 허수겠죠? 그죠? 그리고 음수면 제곱해서 음수 나오니까 허수일 거라고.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져야만 우리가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다음 사 차 방정식이 갖는다고 말할 수 있을 거고, 어, 그 말의 의미를 조금 더 정리를 해보면 사라는 애가 만약에 다음 방정식의 근, 양수인 근이라고 하면 x는 풀마해서 두 개가 보일 겁니다. 마찬가지 예를 들어 이 방정식의 근 하나 t가 예를 들어 십육이었다라고 하면 x제곱이 십육인 거니까 x는 풀마 사 이렇게 가질 거라고. 그럼 다시 여기 알파, 베타, 감마, 시그마 표현됐을 때 이때 이 친구들이 어떤 애냐면 알파가 제일 작은 애, 그 다음 베타, 그 다음, 그 다음 순서잖아. 내가 굳이 얘를 네 개의 서로 다른 문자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야 라고 하면 이 알파의 부호 반대로 바꾸네. 이 베타의 부호 반대로 바꾼 애들이 요렇게 올 거라는 겁니다. 됐죠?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알파가 음, 마이너스 사야. 베타가 마이너스 이야. 그러면 부호 반대로 바꾼 얘가 근일 거고 얘도 근일 거야. 됐죠? 그래서 내가 서로 다른 네 개의 문자가 아니라 지금처럼 이렇게 알파, 베타 두 개의 문자만 가지고서도 내 실근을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복이차식이니까 그래. 됐죠? 여기까지. 그래서 문제에서 준 정보 보시면 자, 알파 제곱이랑 베타 제곱을 더한 값이 오예요 라는 이 표현이네요. 자, 네 개의 근을 갖습니다. 여기 보세요. 만약 이렇게 두 근을 갖는다면 봐봐. 알파 제곱이라고 하면 뭐야? 알파 제곱 십육이죠? 십육이죠? 그치? 얘였으니까 십육이지? 그럼 그 말은 무슨 뜻? 아, 이 방정식이 십육이라는 근 하나를 가질 거야. 얘가 의미하는 건 뭐야? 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네요. 마찬가지 베타 제곱은 뭐야? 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인 거잖아. 그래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이 오예요 라는 그 말은 요거네. 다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오다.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 이 에이 마이너스 구 그게 오라는 거고, 넘어가서 정리해 주시면 이 에이는 십사니까요. 적절한 값은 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복이차식이기 때문에 이런 특수한 관계를 갖고 있다는 거를 잘 이해해 주시면 네, 문제를 푸는 게 어렵지가 않겠습니다.
다음 사 번 문제가 되고요. 그 삼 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 오메가라고 했을 때 옳은 것만 골라주세요인 거죠. 일단은 어, x세제곱은 일이다. 이거의 한 허근에 대한 이야기. 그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x세제곱 빼기 일을 영 만드는 적절한 x값 찾아줘. 인수분해가 바로 정리가 될 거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어, 일 넣으면 영 만드는데 이 일은 실수인 근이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 차식을 영 만드는 한 허근에 대한 이야기구나 까지 머릿속에서 호로록 정리가 된 다음 여기서 나오는 다섯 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 한 근이 오메가니까요. 오메가 세제곱은 일일 거고요. 두 번째, 요 이 차식의 한 근이 오메가이기도 하잖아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도 영일 겁니다. 그럼 세 번째는요. 이거 오메가 양변 다 나눠서 얘기할 수 있죠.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이고, 자, 네 번째부터는 이런 얘기하죠. 이 친구의 한 근이 오메가면 다른 근은 오메가 바가 되겠죠. 켤레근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이 차 두 근, 두 근의 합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를 더한 값은 마이너스 일일 거고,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를 곱한 값은 일이겠죠. 이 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 일단 쭈루룩 뽑아낼 거고, 여기에 부가적으로 조금 더 말씀드리면, 자, 한 근이 오메가고 다른 근이 오메가 바니까요. 당연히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일일 거고, 당연히 오메가 바의 제곱 오메가 바 플러스 일도 영일 거고요. 당연히 오메가 바 더하기 오메가 바 분의 일도 마이너스 일이 성립할 겁니다. 굳이 근이니까 언급하진 않아도 그냥 편하게 지금처럼 다 알고 가셔야 돼요. 자, 그래서 다섯 가지 규칙을 뽑아낸 상태에서 기역, 니은, 디귿을 보시면, 기역 보시면요. 그래서 기역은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여기 있죠. 자, 니은 보시면
찍고 있네.
오메가분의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일이네요. 얘는요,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 여기 보시면 오메가 플러스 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죠.
음,
그래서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오른쪽도 볼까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 오메가 바 분의 일, 오메가 바 제곱분의 일이니까요. 오메가 바 제곱분의 오메가 바 플러스 일일 거고요. 네, 여기서 이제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마이너스 일이니까 같은 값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디귿이 아마 문제였을 건데 그 디귿을 좀 보시면 일단 마이너스 오메가 빼기 일이니까요. 음, 이 번 조건에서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메가 빼기 일이거든. 그러니까 좌변은 오메가 제곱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 좌변입니다. 그럼 오메가의 이 엔제곱 이게 좌변일 거고, 우변 보시면 오메가랑 오메가 바를 더한 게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n제곱 이렇게 표현이 될 겁니다. 자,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n제곱입니다. 여기서 또 보셔야 되는 건 이거거든. 봐, 여기 오 번에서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 오메가 분의 일의 n제곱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야기를 해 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등식 좀 써볼게요. 오메가 이 엔제곱이 오메가 n제곱분의 일과 같다 인 거고, 양변에 오메가 n제곱을 곱해주면 오메가 삼 엔제곱이 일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그럼 결론! 오메가 삼 엔제곱이 일이래요. 자, n자리에다가 일 넣으면 오메가 세제곱 일 나온 거 맞고요. 이 넣으면 육 제곱이니까 일 나온 거 맞는, 맞는데? 뭐 잘못 풀었는데?
세모나 별거 같아.
흠. 디귿 보겠습니다. 편집해야지. 자, 여기 사 번, 아, 이 번 보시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은 오메가 제곱이죠. 오메가 제곱의 n제곱, 오메가 이 엔제곱. 그 다음 오메가랑 오메가 바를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n제곱인데, 음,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누구냐면 여기, 여기, 여기 오 번에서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일이거든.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의 n제곱이야 라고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정리를 좀 이쁘게 해줍니다. 오메가 이 엔제곱은, 자, 여기 잘 보셔야 되는 게 오메가 n제곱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죠. 여기 마이너스 일도 있으니까. 그럼 양변에 오메가 n제곱을 곱해주시면 오메가 삼 엔제곱이 마이너스 일의 n제곱과 같더라. 자, 여기서 잘 보셔야 되는 게 n자리에 일 넣으면 오메가 세제곱은 플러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n에 일을 넣었을 때는 등식이 성립하지 않아요. 그럼 n자리에다 이를 넣어주면 오메가의 육 제곱은 이거 제곱해서 플러스 일 맞죠? 그러면 n이 이일 때, 자, 삼일 때는 역시 마찬가지 부호가 안 맞네요. 사일 때 되죠? 육일 때도 됩니다. 그럼 결론 n이 뭐? 짝수일 때. 아, 짝수일 때 등식 성립하는구나. 그럼 백 이하의 자연수는 짝수는 몇 개? 오십 개 있겠네요. 그럼 디귿도 맞다고 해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